안녕, 캐리와 장난감 친구들의 캐리예요. 오늘은 포핀쿠킨 짠! 모코모코 세탁기를 가지고 음료수를 만들어 볼 거예요. 그럼 지금부터 시작해볼까요? 자, 저번에는 캐리가 변기에다가 음료수를 만들어 봤는데 오늘은 세탁기에다가 음료수를 만들어 볼 거예요. 어, 우리 친구들 혹시 세탁기 모르는 친구들 있나요? 어? 그럴 줄 알고 캐리가 짠! 세탁기를 준비했어요. 자, 이렇게 더러운 옷을 넣고 빠는 거를 세탁기라고 하죠. 안녕. 자, 캐리가 두 개를 사왔는데, 자, 얘는 아래에 보면은 빨간색 사 번이라고 적혀져 있죠? 바로 이 네 가지 중에 사 번, 이 눈이 이글이글한 세탁기고요. 자, 두 번째 세탁기는 바로 파랑색, 이 삼 번이라고 적혀져 있죠. 요 아주 멋있는 표정을 하고 있는 파랑색의 세탁기입니다. 자, 뒤에는 언제나 그랬듯이 마찬가지로 설명서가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상자를 한번 열어볼까요? 짜잔! 상자 안에는 먼저 세탁기 그리고 요구르트 맛의 가루, 빨대와 스티커가 들어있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세탁기로 조립해볼까요? 고고! 짜잔! 세탁기 조립 완성! 자, 세탁기에 아주 예쁜 눈, 코, 입을 붙여줘야겠죠? 스티커를 붙여볼까요? 짠! 스티커까지 완성! 자, 그러면 이제 세탁기에다가 음료수를 만들어 봐야 되는데요. 자, 이 안에는 친구들 요구르트 맛의 가루가 들어있었죠. 그런데 캐리가 저번에 변기 음료수를 만들 때 쓰고 남았던 짠! 메론 맛의 이 가루가 남아있어요. 그래서 오늘은 캐리가 빨간색에는 요구르트 맛을, 그리고 파란색에는 메론 맛을, 아니다! 친구들! 이 메론 맛이랑 요구르트 맛을 여기다가 섞어서 해보는 건 어떨까요? 과연 어떤 맛일지 너무 궁금해지지 않나요? 좋았어요. 그러면 우선 이 요구르트 맛이 어떤 건지 한번 봐야 되니까 먼저 빨간색에 뚜껑을 열고 옆에 보면은 세제를 넣는 그런 이 스쿱이 달려있죠. 자, 물을 가지고 와서 이 얘로 세 스푼을 넣어주는 거예요, 친구들. 자, 하나, 둘, 셋. 자, 이제 여기에다가 요구르트 맛의 가루를 넣어보도록 할게요. 짠! 보이죠, 친구들? 하얀색 가루. 얘를 여기다가 다 넣어줄게요. 자, 이렇게 해서 뚜껑을 닫아주고, 음, 근데 이게 다 넣는 게 맞나요, 친구들? 뭔가 이상한데요? 어? 세상에나! 어떡하죠, 친구들? 이 스푼으로 두 번만 여기다 넣는 거였어요. 세제처럼. 근데 어떡하죠? 캐리가 다 넣어버렸는데? 건져낼까요? 건져낼 수 있나? 어, 건져낼 수 있다. 자, 친구들, 물은 세 번, 그리고 이 요구르트 맛 가루는 두 번만 넣어야 돼요, 친구들. 자, 그 변기 음료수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이 빨대를 이용해서 이렇게 저어주면은 얘가 막 이렇게 뽀글뽀글뽀글 올라왔잖아. 근데 얘는 세탁기라서 돌려줘야 돼요. 자, 이 아래에 있는 이 버튼을 이렇게 슝 돌리면은 자, 이 안에 세탁기가 막 돌아가요, 친구들. 그러면은 얘가 물과 요구르트 맛 가루가 잘 섞이겠죠. 자, 캐리가 빠르게 돌려볼게요. 어, 점점 올라온다. 이것 봐요. 두 번만 넣으라고 했는데 캐리가 엄청 많이 넣었으니까 얘가 엄청 많이 올라오겠죠, 친구들? 됐다! 어, 생각보다 얘가 엄청 막 넘치거나 그러진 않네요. 그죠? 자, 빨대를 이용해서 그때처럼 한번 저어볼까요? 잘 저어진 건가? 자, 그러면 맛을 한번 봐야겠죠, 친구들. 이것도 뭔가 시큼한 맛이 나요. 캐리가 상상했던 요구르트 맛이 전혀 아닌데요? 그냥, 그냥 소다 맛? 약간 시큼한 소다 맛 나요. 이상하다. 요구르트 맛이라 그랬는데. 자, 이번에는 짠! 파란색 세탁기를 가지고 캐리가 요구르트랑 메론을 섞기로 했죠. 자, 그러면 아까 마찬가지로 먼저 물을 세 스푼 넣어주고, 둘, 셋. 여기다가 이걸로 두 스푼이니까 메론 한 스푼, 그리고 그 요구르트 한 스푼을 넣어줄게요, 친구들. 얘는 약간 초록 색깔 요구르트 맛 한 스푼.
짠! 이렇게 해서 닫고 한번 돌려볼까요? 돌아라! 자, 친구들 처음에는 이러, 이 상태로 돼 있어요. 아직 물과 가루가 섞이지 않은 상태죠. 자, 얘를 빠르게 돌려주면 자, 점점 올라오기 시작했어요, 친구들. 이거 봐요. 아, 이게 기울면 안 되는구나. 우와, 얘는 거품 엄청 많이 나는데요? 자, 이만큼만 하고서 캐리가 맛을 보도록 할게요. 음! 얘가 훨씬 맛있어요, 친구들. 얘는 약간 그냥 맛이 별로 나지 않는 소다 맛이었다면 그냥 얘는 메론과 소다가 섞인 맛? 그래서 얘가 훨씬 맛있어요. 자, 이렇게 해서 세탁기 음료수 만들기 성공! 오늘은 모코모코 세탁기를 이용해서 음료수를 만들어 봤는데 친구들 어땠어요? 재밌었나요? 그럼 캐리는 다음에 더 재밌는 장난감과 함께 돌아올게요. 안녕!